네, 반갑습니다. 시바쌤입니다. 자, 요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거 복습 영상이에요. 푸는 방법 먼저 배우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요거 했었고요. 네 가지 했었고 오늘은 요 네 가지 복습 문제 풀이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요 문제 어떻게 하죠? 바로 3으로 세수의 합이 나오는 거는 바로 3으로 나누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중간수는 23이고 가장 큰 수는 얼마입니까? 플러스 2 해주면 되니까 25가 되겠죠. 빠르게 빠르게 다음 문제 갑니다. 54죠? 3으로 바로 나눠주면 됩니다. 18이 중간수예요. 그래서 가장 작은 수는 얼마? 16이 됐죠. 바로 넘어갑니다. 81이에요. 요것도 역시나 3으로 나누면 중간수가 빠지죠. 그래서 3x가 81, 중간수는 27. 근데 중간수 구하는 거니까 바로 답이 나오게 되겠죠. 27이고요. 연속하는 세 짝수의 합, 짝수든 홀수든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무조건 3으로 나눠 때립시다. 그러면 24가 나오죠. 24가 나오는데 가장 큰 수 고르는 거니까 플러스 2 해주면 26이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세 홀수의 합이 57이랍니다. 홀수든 짝수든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3으로 쪼갭니다. 쪼개면은 19가 나오고요. 가장 작은 수는 마이너스 2 해주면 되니까 17이 빠집니다. 자, 여기까지가 세수죠. 쉽습니다. 자, 이건 특별한 방법이 없다고 했어요. 두 자리 자연수는 그냥 푸는 겁니다. 1의 자리 숫자가 5면은 10x 플러스 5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바꾼 수는 요거 10 곱해준 거 요거죠. 그 다음에 x 그냥 때리면 되죠. 근데 누가 더 크느냐? 바꾼 수가 큽니다. 그러면은 바꾼 수에다 27을 더해주는 게 아니고 원래 수에 27을 더해줘야지 똑같겠죠? 그래서 이렇게 풀면은 정답은 1번이 나오겠죠. 빠르게 빠르게 할게요. 자, 1의 자리 숫자가 3입니다. 그러니까 10x 플러스 3이 될 거고요. 자, 요건 아까 문제하고 좀 다르죠. 이 자연수는 각 자리 숫자의 합, 각 자리 숫자의 합이니까 한 개는 3이고 한 개는 x겠죠. 그래서 x 플러스 3에 4배보다 3이 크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쭉 풀면은 23이 나오겠죠. 이런 거 쉽죠. 자, 그 다음 3번입니다. 1의 자리 숫자가 4랍니다. 4니까 10x 플러스 4가 원래 숫자고요. 각 자리 수의 합이 자, x 플러스 4가 되겠죠. 요거에 6배보다 4가 크다. 요렇게 풀면 되겠죠. 요것도 역시나 그냥 푸는 문제. 4번 1의 자리 숫자가 2인 두 자리 수가 있습니다. x 플러스 2가 되겠죠. 여기다가 바꾼 수입니다. 바꾼 수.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10의 자리니까 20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x를 더해준 거겠죠. 누가 더 크다? 바꾼 수가 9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기존 수에 9를 더해줘야지 똑같은 수가 되겠죠. 그래서 풀면은 12가 나옵니다. 정답은 1번이고요. 마지막입니다. 1의 자리 숫자가 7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답니다. 그러면 10x 플러스 7이 되겠죠. 각 자리 숫자의 합, 그러니까 x하고 7을 더해주는 거고요. 여기에 5배를 하면은 7만큼 더 크답니다. 자, 이렇게 식이 빠지겠죠. 그냥 식 세우는 거고요. 정답은 3번이 됩니다. 자, 증감 올해수 가겠습니다. 이건 볼 것도 없죠. 올해수는 뭐다? 배수 문제. 올해 사원수 구하는 건데 10% 감소했으니까 9의 배수죠. 9의 배수는 1번입니다.
2번 갑니다. 자, 직원수가 우리가 구하는 건 여자 직원 수입니다. 여자 직원 수가 8% 증가했다. 그러니까 108의 배수가 되겠죠? 108의 배수 눈에 딱 보이죠? 정답은 4번입니다. 3번 갑니다. 올해 여자 직원 수를 구하는 건데 여자 직원 수가 12% 증가했답니다. 그러면은 112의 배수겠죠? 근데 앞자리가 6이니까 6을 한번 곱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672가 나오겠죠. 6의 배수가, 112의 배수가 정답이니까요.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푸시면 돼요. 요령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자, 올해 여자 사원수를 구하는 거고요. 5% 감소했습니다. 그러면 95의 배수죠? 95의 배수고 한 4 정도 곱해보면 딱 답이 나올 것 같죠? 그러니까 4 곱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4 곱하면 380이 나오죠. 정답은 1번입니다. 5번 갑니다. 지금 보시면 올해 여자 직원수 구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요거 보면 되죠. 10% 증가했으니까 110의 배수, 그러니까 11의 배수예요. 11의 배수. 11의 배수 눈에 딱 보이지 않습니까? 바로 2번 정답 고르고 넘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마지막 유형 있죠. 자, 증감 작년수입니다. 올해 수를 구하는 게 아니죠. 작년수 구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어떻게 알아? 식을 우리가 외웠었죠. 우선 이거 두 개 합해줍니다. 15%에 X 붙이고요. 그 다음에 전체 수에 우리가 안 구하는 퍼센테이지를 곱하면 되죠. 720에 10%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안 구하는 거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전체 증가했습니다. 둘 다 증가 증가. 일치할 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고 그 다음에 6명이 증가했죠. 증감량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식을 이렇게 세우면요, 440명이 나오니까 정답은 5번이죠. 계속 해볼까요? 요것도 마찬가지 작년이니까 두 개 더합니다. 15%의 X겠죠. 자, 그 다음에 전체 수에다가 요거 안 구하는 수 퍼센테이지, 그러니까 650에 10%를 곱해주고요. 안 구하는 수 감소했고요. 전체 수 감소했습니다. 일치하죠. 일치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증감량 5가 되겠죠. 요렇게 식을 세우고 풀면은 400명이 됩니다. 또 갑니다. 어떻게 한다? 두 개 퍼센테이지 더합니다. 작년 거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11%의 X가 되고요. 전체 850명이 안 구하는 거 7%를 곱합니다. 곱하고요. 자, 지금 보니까 안 구하는 거 남자 사원 증가했죠? 전체도 증가했습니다. 일치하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증감량 10명 여기다 꽂아주면요. 요렇게 식이 빠지고 정답은 4번이 되겠죠. 4번 갑니다. 지금 보시면 작년 거고요. 작년 거니까 어떻게 한다? 자, 우선 요거 두 개 더합니다. 두 개 더해서 x 붙여주면 되죠. 16%의 x는요. 전체 980명에 뭐 곱하죠? 안 구하는 수의 퍼센테이지를 곱합니다. 980명에 6%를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부호 어떻게 되죠? 지금 보니까 자, 요거 제가 부호 잘못했죠. 플러스죠. 왜 플러스예요? 지금 작년에 비해 우리가 안 구하는 건 감소했고 전체는 증가했습니다. 이게 일치하지 않죠. 일치할 땐 마이너스, 일치하지 않을 땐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해주면요, 이렇게 빠지게 되겠죠. 그래서 구해주면은 530명이 나오게 됩니다. 5번 갑니다. 자, 작년에 비해서 작년 여사원 수는 몇 명인가? 요거 구하는 거니까 어떻게 한다? 두 개를 더합니다. 그럼 22% X가 빠지겠죠? 그 다음에 전체 수에다가 어떻게 한다? 작년 수 그 중에서 우리가 안 구하는 거 12%를 곱하고요. 부호는 어떻게 됩니까? 안 구하는 거가 증가했고 플러스가 됐고, 그 다음에 전체 수가 플러스가 됐습니다. 일치할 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고요. 그 다음에 증감량 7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식이 빠지고 X는 470이 나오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다 풀어봤습니다. 여러분들 다 맞추셨나요? 천천히 한번 복습해 보십시오. 반복만이 살 길입니다. 수학은 암기 과목입니다.